이런 것을 볼 때 성경은 다독보다는 정독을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중에 아직 거듭나지 않은 분이 있다면 오늘 뜻깊은 이 부활주일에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서 모든 거듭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까지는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서 거듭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을 보니까요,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대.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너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았고 그것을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 줄 알았는데 예수님 부활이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 되면은 예수님의 부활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거듭나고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예수님 부활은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이 엄청난 파장 아닙니까? 그 다음 예수님 부활의 두 번째 파장, 예수님 부활은 성도의 부활을 보증해 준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을 보니까요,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 소유라고 우리에게 도장을 찍으시고 그에 대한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보니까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과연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이렇게 입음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요 아니요 오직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우리가 장차 부활할 것이라고 약속을 하시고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증거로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우리에게 계신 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증거요, 또 성령이 우리에게 계신 것이 우리가 부활의 몸을 입고 영원한 천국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 것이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 예수님의 부활이 또한 성도들의 부활을 보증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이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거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사신 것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부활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의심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지, 이것을 생각하면 바로 그것이 우리가 부활할 것이라는 사실에 대한 증거가 되고 근거가 되고 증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을 보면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그런 말이 있어요. 믿음이야말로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우리의 부활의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예수님 부활의 세 번째 파장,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신앙의 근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데 무슨 근거가 있어야 믿을 수가 있잖아요. 아무런 근거도 없는데 어떻게 믿을 수가 있습니까? 아니 뗀 굴뚝에 연기 나랴 하는 말이 있습니다. 굴뚝에서 나는 연기는 아궁이에 불을 떼고 있다는 사실을 추측해 볼 수 있는 하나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동차를 운행할 때 백미러를, 백미러를 들여다보니까 거기에 승용차가 보인다. 그것은 뒤에 승용차가 한 대 따라오고 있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을 보니까요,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로 믿을 만한 근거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두 아들을 데리고 들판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벌 한 마리가 날아오더니 큰 아들 머리 위에 빙빙 돌더니 오른쪽 눈 위를 쐈어요. 큰 아들은 막 손으로 벌을 털어버리고는 아파서 죽는다고 그냥 들판을 뒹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벌이 이제 작은 아들 위로 날아가더니 그 위에서 윙윙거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형이 뒹구는 것을 보고서 작은 아들도 날 살려라고 그냥 나뒹굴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는 말이, 얘야, 괜찮아. 이 벌은 너를 쏘지 못해. 그리고 안심을 시켰답니다. 그리고 계속 말하기를 이 벌은 형을 쏘았기 때문에 이제는 침이 없어 하고는 형한테서 뽑아낸 벌침을 보여주고서 말했대요. 너한테 이것은 겁을 줄 수는 있어도 너를 해치지는 못해. 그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죄의 침은 죽음이에요. 죄라는 벌이 날아와서 우리를 쏘는데 그 침이 뭐냐? 죽음이. 그러나 예수님께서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우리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죽음의 침이 우리를 위협은 할 수 있으나 절대로 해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지옥으로 데리고 가지는 못해요. 거기다가 우리 예수님이 부활했으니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은 우리는 죽지 않아도 십자가에 죽은 것으로 인정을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대신 죽어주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데 우리가 믿을 만한 근거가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부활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 예수님 부활의 네 번째 파장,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전도의 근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전도할 때 예수님 자랑을 많이 했습니다. 성령님 자랑을 많이 했어요. 하나님 자랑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자기 체험 자랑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그런 것이 없는 것 같아요. 체험이 없으니 자랑할 것이 있어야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자랑도 안 합니다. 예수님 자랑도 안 해요. 성령님 자랑도 안 합니다. 그럼 뭐라고 전도하느냐? 목사님 자랑합니다. 교회 크기 자랑합니다. 교회 분위기 좋다고 자랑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자랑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자랑하고 성령님을 자랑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자랑하는 데 있어서도요, 대개는 십자가에 죽으신 것만 자랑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을 보니까 초대교회 시대에는 십자가에 죽은 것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무엇을 전했느냐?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열두 제자 중에 예수님을 배반해버린 제자가 있죠. 누굽니까? 가룟 유다지요. 그런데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은 이 가룟 유다 대신 맛디아를 사도로 선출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어요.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이 절을 보면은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로 더불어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왜 선출했다고요? 예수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 당시는 예수님 십자가에 고난받으시고 죽으셨다, 이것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뭘 전했느냐? 예수님 부활이 바로 전도 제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예수님 죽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을 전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부활이 전도 제목이 돼야 돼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요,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얻어 그랬어요. 예수님 부활이 사도들이 전한 전도 제목이었어요. 오늘 여러분도 예수님 부활을 증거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부활은 이미 이천 년 전 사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부활의 파장은 오늘날까지 미치고 있습니다. 동생이 냇물에 던진 돌에 의해서 그 물의 파장이 누나 손등을 간지려주는 것처럼 예수님 부활의 파장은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부활을 보증해주고 있어요. 예수님 부활은 우리 신앙의 근거가 되고 있으며 우리 전도의 제목이 되고 전도의 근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아서 다시 한번 예수님 부활의 의미를 되새기고 예수님의 부활에 이런 큰 의미가 담겨 있었는가를 음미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 부활의 중요성을 깨닫고 십자가 고난과 죽음뿐만 아니라 부활도 감사히 여기고 전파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벌써 이천 년이 지난 사건이지만은 오늘날까지도 그 파장이 우리에게 미치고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은 정말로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거듭나게 하고 우리를 구원시키며 우리 부활을 보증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근거가 되고 전도의 제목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석가모니처럼 죽은 자가 아니라 석가모니처럼 죽어서 뼈가 발견된 자가 아니라 살아 계셔서 하늘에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며 성령을 통하여서 이 땅 위에 우리 가슴 속에 교회 위에 다스리고 계신 주님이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셔서 오늘날까지 우리를 살리시며 함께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뜻깊은 부활주일에 주님 부활하신 능력이 우리의 영혼과 육체 속에 미쳐서 그 파장이 이 시간 우리에게까지 미쳐서 영혼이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든 육체가 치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영혼이 병들었습니까? 육체 가운데 병이 들어왔습니까? 부활의 능력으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통하여 깨끗함을 입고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잠시 더 통성으로 한 번 더 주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드리옵나이다. 연약한 저희들 가운데 주님 찾아오셔서 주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육체와 영혼을 병든 육체와 영혼, 연약한 육체와 영혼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어서 모두 다 치료받는 역사가 이 시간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주님께서는 살아계셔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이 자리에 성령으로 와 계신 줄 믿습니다. 주님은 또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뼈를 남기지 아니하시고 승천하셨으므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님은 뼈가 없습니다. 시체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살아계셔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오니 부활의 능력으로 저희들에게 덧입혀 주시옵시고 주님 부활하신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나타나 주셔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으로 말미암아서 치료받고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치료받고 새롭게 변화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영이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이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활이 새롭게 변화되어서 우리 하나님을 섬기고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이 없고 부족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가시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을 행할 수가 있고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능력 있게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세상 가운데서 어떠한 고난이 다가오고 어려운 일이 다가오고 걱정, 근심, 슬픔이 다가오고 불안하고 초조한 것이 다가오고 번민스러울지라도 우리 주님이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평안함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면 그 손을 붙잡고서 따라갈 수가 있사옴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그것이 문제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세상 가운데 우리가 아버지 고난이 다가오고 어려움이 다가온 것은 문제가 되지 않사옵나이다. 우리 하나님 어떠한 파도가 다가올지라도 그것을 헤쳐갈 수 있는 능력이 있고 힘이 있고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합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이 모든 것을 헤쳐나갈 수가 있사오니 주여 이 시간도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 주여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